희한한 일이 하나 벌어졌습니다.
네.
국회 압수수색 시청자 여러분 소식 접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음. 국회에서 검찰이 신영대 의원, 전주에 지역구를 두고 있는 민주당 국회의원 압수수색을 했습니다. 우원식 국회의장이 급히 압수수색하면 안 된다. 헌법기관으로 독립되어 있는데 수사 협조할 테니까 왜 압수수색을 하느냐라고 했는데 우원식 국회의장의 얘기도 무시하고 지금 현재 이 시간에 압수수색을 하고 있을 겁니다. 음. 자, 태양광 발전과 관련된 비리 사실이 있다, 이제 이런 것인데 음. 갑작스럽게 이런 채해병 특검과 관련된 국면에서 음. 국회를 전주지검 쪽에서 음. 이렇게 압수수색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봐야 됩니까?
어, 아, 이거 뭐 이십일 대 국회 때 몇 번 봤던 일인데 한동안 없었거든요.
네.
어, 그런데 갑자기 또 이게 나타났어요. 근데 이게 최근에 그 이화영 부지사 그 중형 선고하고 이재명 대표에 대한 그 새로운 기소, 그다음에 이 압수수색, 이게 저 모종의 그 연관관계가 있고 불가분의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사법의 시간을 앞당기겠다. 이렇게 함으로써 이제 본인들 사법 리스크를 방탄하려는 또 하나의 어떤 균형 맞추기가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죠. 태양광이 언제적 수사입니까?
그러니까요.
햇수로 삼 년 됐습니다. 삼 년. 그래서 내가 정확하게 저 혐의 사실 내용을 우리가 아직 알 수가 없고 무슨 증거가 있는지는 알 수가 없지만 여러 가지 묵혀놓은 것들 지금 다 꺼내는 거겠죠. 그러니까 야당의 사법 부담도 지금, 어, 칠월 임시국회 앞두고 계속, 어, 저 부담을 더 지우겠다는 이야기죠.
이걸 이제 캐비넷 소위 말하는 숨어있는 수사 내용을 하나하나 터뜨려서 압박을 하겠다, 정치인들.
음.
그걸 너희들 한번 봐라. 자, 국회도 우리가 압수수색한다. 우원식 국회의장이 저렇게 강력하게 반대하는데도 감행을 해버립니다.
음.
자, 이런 상황이 계속 연출되어서 결국 정권의 충견 노릇을 검찰이 하겠다.
음. 음.
이렇게 보는 것은 좀 과잉입니까? 아니면 그렇게 충분히 볼 수 있다.
아니, 그, 그런 어떤 그 의심을 우린 가질 수밖에 없는 거고, 예. 그래서 지금의 어떤 압수수색으로 통한 어떤 칠, 팔월 정국을 사법정국으로 전환하겠다는 의도겠죠.
네.
그렇게 해야 자기들에게 쏟아지는 사법 그 부담을 일단은 초점을 갖다가 분산하고, 어, 여야를 똑같은 사람들로 만들어버리는 것만 해도 시간 끄는데 유리하다고 보겠죠.
그 이 타이밍을 기다렸다는 듯이 결국 특검 정국과 그리고 사정 정국 이런 것들이 이제 맞물려서 국민들한테는 또 피로감, 봐라 저것들 원래 잘못했으니까 수사하는 것이 음.
음. 네.
라면서 지지층을 결집하고 특검의 동력을 약화시키겠다, 이런 계산이 깔려있는 행동이다.
아니, 제가 스픽스 나와가지고 오월, 유월에 그 선거 끝나고 제일 많이 했던 얘기가 주로 역전의 용사들에서 그 얘기 한 것 같은데, 자, 이 지금은 그때 총선 직후에 대통령이 정치를 하겠다, 협치를 하겠다, 변화된 모습을 보이는 것 같은데 그게 언제까지냐. 앞으로 저 야권에서 하나의 판결이 나오거나 새로운 기소가 있을 때면은 공세 전환을 한다. 지금 때까지의 그 윤석열 대통령은 수세 국면이었는데 저 사람들이 꿈꾸는 건 언제쯤 공세 전환하고 태세 전환하느냐, 이거 하나 지금 계산하고 있, 있다고 여러 차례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저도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고 그게 이렇게 빨리 와서 국회를 저렇게 압수수색할 줄은 몰랐죠.
어, 어. 그게 이거죠. 예. 그러니까 지금은 그런 사법정국으로 가기 위한 버퍼링 기간이라고요. 사법의 그 프로그램이 실행되기 위한 버퍼링 기간이고, 그게 칠, 팔월 그 특검 정국에서 이제 어, 본격적으로 말을 할 것이다. 그 계산하느라고 지금 잠시 쉬고 있는 거다.
그리고 문재인 전 대통령도 겨냥해서 딸과 관련된 부분 또 전사위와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도 수사에 박차를 가하면서 이걸 계속 이제 흘리면서 다 건드린다.
어. 네. 다 건드려요. 네, 전부 다.
결국 윤석열 대통령은 이걸 가지고 마지막까지 본인의 정권 유지 기반으로 삼겠다.
음. 네.
명확한 목표.
네.
그리고 누군가를 거꾸로 때리면 반전의 기회가 온다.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죠.
아, 당연하죠. 어디서 하나 이제 조금 판결이 임박했다거나 뭐 이런 것들. 예컨대 조국 혁신당, 조국 대표도 지금 대법원 판결이 언제 나올지 모릅니다. 갑자기 나올 수도 있어요, 지금. 그런 어떤 그 하나하나의 징검다리처럼 건너가는 이런 부분을 태세 전환을 하기 위한 하나의 어떤 중요한 분수령으로 보고 거기에 맞춰서 국정 운영할 거다.
네.
어, 그렇게 되면은 저기 뭐 대부분 그 저기 뭐냐 나라를 완전히 내전 상태로 몰고 가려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은 자기들 안전을 도모하는데 시간 끌기는 되고 교착 상태는 만들 수 있지 않냐 이거예요.
저희들이 취재를 하면 대통령실 내부는 상당히 혼란스럽게 음. 체계가 제대로 갖춰져 있지 않고 음. 운영하는 이런 것들이 매우 지금 부실하기 짝이 없다.
부실하죠. 네, 부실하죠.
이게 국가 경영이라고 할 수 없다라는 정도로 돼 있지만 음. 검찰도 예를 들어서 전국에 이천 명 이상의 검찰이 있으면 여기에서 움직이는 사람은 몇십 명, 백 명 정도일 것 아닙니까?
네.
이들은 여전히 대통령이 원하는 방향대로 수사를 하고 밀어붙이고 간다. 음. 이 속성을 버릴 수는 없는 겁니까? 눈치도 보지 않습니까?
그분들보다도 대통령 의지가 너무 강합니다.
네.
그러니까 법기술자의 어떤 실력으로서 자기의 안전을 도모하고 그 정치적 경쟁자를 제거하겠다는 어떤 거의 신념화된, 체질화된, 내재화된 속성이 하나의 망상적인 양상으로 터, 어, 저기 터져 나온다는 거죠. 아, 이태원 참사도 좌파가 유도한 뭐 조작, 어? 유도한 거라는 어떤 망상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지금 우리가 정상인으로 이거 어? 볼 수가 없어요.
근데 망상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는 것 같아서 본인이 믿고 싶은 것을 믿고 그것이 현실에
음. 그러니까 이거는 용산 참모들도 대통령이 두렵습니다.
네.
김계환 사령관이 왜 말을 바꿨겠어요? 지금 대통령이 해병대 전체를 반역 집단으로 보는구나. 이래서 이래가다가는 이거 완전히 이거 저기 뭐냐 옛날에가 뭐 군사정권 때 해병대 해체되는 수모도 당한 아픔이 많은 군인데 그 이후로 최대 시련이 올 수도 있겠구나. 저 정상이 아니구나. 그러니까 일단은 박정훈 대령이 저 항명한 걸로 축소라도 시켜놓자고 다급했던 거예요, 그때는. 그리고 차한찬이 그러면은 진실을 회복하고 자기가 옷을 벗으면 그만인데 재판에 나와 위증을 하면서 이제 이분이 또 상태가 안 좋아진 거지. 난 초기에 작년 팔월 이일은 그랬다고 봐요.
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당대표가 되고 특검이 이제 초고속으로 진행이 됩니다.
음.
자, 그 과정에서 윤석열 대통령이 끝까지 이것을 받아들이지 않고 뭔가 소수의 단단한 지지층 결집시켜서 음.
네.
격렬하게 반발 또는 반대할 수 있다.
대통령실 그 용산 일대가 어떤 그 외부의 어떤으로부터 고립된 농성장 같이 돼가고 있다.
네.
옛날에 박근혜 탄핵 때 박근혜 대통령 그 안에 갇혀버렸습니다. 이제 여당에서도 버림받았어요. 그때 그 저 시위대가 완전히 포위해버렸습니다.
초현실적인 그 행동 양식을 가지고 있는 음. 지도자다라고 말씀하신 걸로 보면 만약 그런 상황이 오지 않습니까?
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들한테 사과하고 이명박 대통령은 그렇게 했지 않습니까?
네.
지금도 엉터리 소식을 가지고 보수 정권 또는 보수 진영에서 공격하고 있지만 광우병 문제 삼십육 개월 이상 절대 안 된다고 해서 그걸 받아들였는데도 지금도 광우병 괴담이라고 얘기하는, 하여튼 엉터리 이야기는 지금 주제는 아니지만 이명박 대통령처럼 청와대 지산에 올라가서 음.
네. 그러니까요.
정말로 아침 이슬 부르는 걸 보고는 내가 반성을 했다. 국민들 받아들이겠습니다. 네. 라고 하면서 완전히 다르게 국민 앞에서 바뀔 수 있는 것 아니냐.
네. 자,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